안녕하세요, 둥이아빠입니다. 어, 오늘도 둥이아빠 둥이들 재워놓고 새벽 시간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최근에 이제 둥이아빠 부동산을 오픈하게 되면서 좀 시간이 많이 안 나다 보니까 어, 영상 업로드가 조금 이제 그 뜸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올려드리는 영상마다 어, 많이들 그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좀 힘이 많이 나고요. 어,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어, 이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요즘 글, 어, 길 가다가도 좀 많이 알아봐 주시고, 음, 뭐 편의점 앞에서도 알아봐 주시고, 어, 심지어는 이제 부동산 오픈하면서 용품 사러 철물점에 갔었거든요. 근데 철물점 사장님께서 대뜸 유튜브 하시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 많이, 어, 이제 유튜브의 힘도, 어, 유튜브의 힘을 좀 새삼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고, 어, 그럴 때마다 또 감사하면서도 또 신기하기도 하고, 또 이제 앞으로 행동거지도 좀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어, 하는 그런 경각심도 많이 생겼습니다. 어, 여튼 이제 서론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음, 오늘 둥이 아빠가 말씀드릴 내용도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과 관련된 후속 내용들로, 어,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그 지난 팔월과 구월 대광위에서 이제 직권으로 중재안을 발표를 하기로 했었는데, 뭐 이것을 또 뒤집었죠. 그래서 뭐 이제 와서 또 무슨 연말까지 지자체 협의를 하니, 어, 뭐 그래서 이제 노선안을 연말까지 도출하겠다 이러고 있는데, 이제 둥이 아빠도 사실 검단신도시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굉장히 또 화도 나고 또 이제 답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지자체 협의가 될 것 같으면, 음, 지금까지 노선안 가지고서 이렇게까지 뭐 갈등이 심화되고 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좀 직권 중재안 발표하기가 부담스러우니까, 어, 양 지자체 핑계대면서 이제 책임을 회피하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데, 진짜 뭐 이쯤 되면 국토부나 대광이나, 어, 검단 뭐 김포 주민들, 어, 희롱하는 수준을 넘어서 이제 우롱하는 것이 아닐까, 어, 이렇게까지 생각이 들고요. 음, 최근 인터넷을 보면, 그래서 이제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김포검단 희롱이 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어떤 분이 만들어주신, 만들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저도 보고 조금 이제 <clears throat> 뭐 재밌었고 좀 웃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영화 범죄도시 쓰리에 나오는 초롱이하고 그 원희룡 장관 그 사진을 합성해서 뭐 이제 이미지를 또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이제 뭐, 뭐 희롱이라는 이미지도, 어, 인터넷에 좀 많이 돌아다니고 해서, 어, 둥이 아빠도 좀 보고서 좀 많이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뭐 지역 주민들 민심이 사실 뭐 안 좋은 것을 넘어서서 뭐 화가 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맞는, 맞을 것 같고요. 여튼 이제 원희룡 장관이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뭐 오빠하고 여동생 비유하면서, 어, 둘이 싸우다가는 진짜 둘 다 안 되는 수가 있다. 어, 그리고 무슨 BC값이 일도 안 되는데, 어, 예타면 이제 따놓은 당상인 것처럼 이렇게, 어, 착각들 하고 있다. 이런 이제 경고 발언 이후에, 어, 국토부에서도 좀 다양한 액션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진짜 단순히 면피용 액션인 거냐, 아니면 이제 그래도 오 호선을 진짜 연결해 주려는, 어, 그런 이제 마음이 있어서 나름의, 어, 노력을 하고 있는 거냐에 대한 이제 의견들도 좀 많이 분분한 것 같고요. 어, 먼저 보시면 그 노선조정위원회를 구성해서 연말까지 조정을 마무리하겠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었고요. 어, 그 이후에 보시면 제이의 그 오 호선 사태를 예방, 어, 예방하기 위해서 도시철도 연장 노선 지자체 간 사전협의를, 어, 제도화하기 위해서, 어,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및 노선별 도시철도 기본계획 수립 지침 일부 개정 예규 행정예고에 들어갔다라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그 노선조정위원회를 구성하고 지자체 간 이제 사전협의를 제도화, 제도화하더라도, 어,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좀 생기는데요. 어, 주민들 반발이 크니까 그냥 이제 노선조정위원회라, 어, 위원회라고, 어, 좀 그럴싸하게 이름 만들어가지고 위원회 하나 만들어가지고, 어, 구성했다고 뭐 이게 이제 그동안 협의가 안 되던 협의가 될런지도 사실, 어, 장담하기 어려운 거고, 또 이제 그 대관이, 대광위의 직권중재 권한을 강화해주기 위해서 법적 근거를, 어, 만들었죠. 칠월 달에. 그래서 대광위 교통갈등 중재 역할 강화법 또 통과가 되었었는데, 그게 통과되면 뭐합니까? 어, 통과돼도 우유부단하게 뭐 책임 있는 모습 보이지 못하고, 음, 이렇게 뭐 이제 양 지자체 그 탓하면서, 어, 이렇게 이제 또 오 호선 본인들 책임을 또 회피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였는데, 어, 이런 것들을 미루어 보면 사실 진짜 뭐 이런 것들이, 이런 액션들이 실효성이 있을까? 어, 뭐 일단은 뭐 우선 안타깝지만 뭐 방법이 없으니까 십이월까지 어, 또 다시 한번 속는 셈 치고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와중에 또 이제 최근 나온 흥미로운 그런 기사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데일리에서 나온 그 어제자 기사고요. 뭐 이제 김준성 인천시 교통국장 그 정책 브리핑에서 나왔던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사화한 것 같은데, 어, 내용을 잠깐 보시면요. 음, 인천시와는 김포시장과 이 분 오십육 초밖에 차이가 안 난다. 어, 오 호선 안, 연장 안 되면 계양역 제이의 골드라인 된다. 뭐 이제 요런 내용들이고, 어, 보면서 조금 그랬던 게, <clears throat> 어, 올 이월 교통국장 발령받고 유정복 인천시장은 나에게 가급적 합의안을 만들라고 지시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보면 단서 조항의 합의를 통해 해야 한다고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어, 김포시장 같이 회의를 하면 만약 김포 노선이 안 되면 건설물, 어, 건폐장 반납하겠다고 말했다며 이건 뭐냐 하면 기본적으로 한 개 지역으로 돼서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인천시는 계속해서 합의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 김포시가 움직이지 않아 답답했는데 얼마 전 국토부 장관과 이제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측이 합의를 통해 하자고 말해서 너무 감사했다. 이게 이제 이런 상황에서도 참 김포시하고 잘 합의해서 풀어가겠다는 그런 이제 타이틀의 기사인데, 어, 우리는 이제 그동안 노력을 했고 상대방, 그러니까 김포시죠. 김포시가 협조하지 않아서 협의가 되지 않았다. 이런 이제 뉘앙스로 사태의 원인을 이제 상대방 탓으로 돌리는 듯한 그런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이걸 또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어, 이제 과연 그 이번 사태의 주요 인사죠. 사실 인천시 그 교통국장이라고 하면 노선협의체 티에프에 참여했던 사람이고, 또 이제 뭐 이번 브리핑을 통해서 이게 기사화가 되면 주민들에게 또 이제 어떠한 그런 이제 신뢰와 희망을 줄 수 있는 발언인지, 어, 정말 좀 이제 생각을 하면서 발언을 했어야 되는데 주민 한 사람으로서 좀 안타까울 수밖에 없고요. 이제 다음은 그 연합뉴스 지난달 이제 그 이십팔 일자 나온 기사인데, 어, 검단 내 그 주민단체들을 포함해서 민민 갈등에 대한 내용이에요. 근데 뭐 이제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용은 그냥 짚어드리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뭐 다 아시는 내용이실 것 같고, 어, 근데 이런 기사가 나온다는 자체가 사실 그 검단 지역이 그동안 이제 교통으로 많이 고통을 받았던 그, 어, 교통 불모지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제 뭐 더더욱이나 좀 안타깝고, 한편으로는 이제 검단 신도시가 지역 이기주의, 어, 내 집 앞 지하철 노선을 위해서 지역 내에서도 이렇게 분열이 일어나는, 뭐 어떻게 보면 타 지역 커뮤니티에서 뜯고 맛보고 뭐 즐기기 딱 좋은 그런 소재죠. 이제 그래서 얼마 전 원희룡 장관이 그 지티엑스 D 노선, Y 노선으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또 발언을 해서 사실 이제 그 뭐 인천 서구 그런 이제 부동산방이나 이런 데 좀, 어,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그게 발표가 나고 나서 사실, 어, 제일 호재 지역은 이제 청라나 영, 영종 뭐 이쪽 지역일 텐데, 어, 사실 청라하고 검단하고 사실 악연이 깊어요. 그러니까 지티엑스 처음에 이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당시부터 좀 이제 지티엑스 노선 가지고 많이 싸웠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검단에서는 이제 그 청라를 지역, 뭐 지역 이기주의 뭐 이렇게 욕도 하고 했었는데, 그런 청라도 지금 이제 검단을 반면교사 삼아서 어, 지티엑스 역사가 어디로 들어오든 역사 위치 가지고 싸우지 않겠다, 이렇게 협의를 했다, 이런 내용의 글도 봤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뭐 내 집 앞 아니면 오 호선 들어오지도 말라, 뭐 인천시 안 마음에 안 들면, 어, 김포시 니들끼리 해라 라고 외치던 일부 시민단체들이나, 어, 주민분들도 이제는 좀, 어, 오 호선 연장 확정과 예타 면제, 어, 요런 부분에 좀 힘을 같이 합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그래서 또 그 여러 가지, 어, 기사들과 얘기들도 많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 지티엑스 D Y 노선이 되면서 오 호선이 비씨값이 안 나와가지고 무산될 거다, 연장 자체가. 그 다음에 이제 뭐 내년 총선까지 끌고 가다가 총선 이후에 이제 그 정치적으로 이용당하고 나서 팽당할 거다, 요런 이제 부정적인 그런 얘기들도 좀 많이 나오고요. 어, 근데 이제 한 가지, 어, 의아한 게, 어, 도대체 비씨값이라는 게 어떤 걸 기준으로 산출하건대, 음, 어, 지금 이제 김포시 인구가 오십만이죠. 거기다 이제 검단신도시 계획인구 합치면은, 어, 이십만이 넘는데, 음, 이제 국가지정 신도시고 서울에서 제일 가깝기 때문에 서울에서 서울의 생활권을 둔 그런 이제 젊은 그 인구들이 또 많이 유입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제 서울로 출퇴근하는 인구들도 많은데, 서울 직결되는 노선, 어, 철도 노선 하나 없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아침에 출근길을 보시면 알겠지만 올림픽대로나 뭐 김포 골드라인, 그 다음에 계양역, 뭐 진짜 미어 터져나갈 정도인데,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도대체 뭐 거기다가 또, 또 김포 컴팩트시티도 또 받기로 했죠. 근데 그걸 포함해도 비씨값이 일이 안 된다? 그럼 뭐 다른 지역들은 도대체 어떤 그런 진짜 뭐 뭐가 있길래, 예? 비씨값이 일이 넘어가지고 서울 그 직결되는 철도가 뭐 몇 개씩 깔리고, 응? 심지어 인구 팔만인 과천도 지난 이제 사 차 국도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된 노선까지 합치면 철도 노선이 네 개입니다. 그리고 멀리 안 가더라도 그 가까이 그 강 건너서 이제 고양시만 보더라도 뭐 이제 지난 정권 그 국토부 장관이었죠. 김현미 전 장관. 지역구라서 그런지 뭐, 어? 그, 그 이후에 또 이슈도 있었죠. 지티엑스 이렇게 들어가는 창릉 툭 해가지고, 응? 철도 잘만 깔아주면서, 응? 이게 진짜 뭐 비씨값에 대한 어떠한 그 결과 나오면 거기에 대한 근거나 이런 거를 좀 주민에게 공개를 해야 되지 않나. 어, 저는 뭐 그래야지 주민들이 납득이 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지난 정부 때 김부선 발표할 때처럼 사실 뭐 그러니까 근거 대라고 하니까 막 십 년 전에 그런 인구 조사해가지고 십 년 전 이용 수요 예측해가지고 어? 뭐 강남 가는 사람 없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김부선으로 잘랐는데 뭐 그거 가지고서 비씨값 일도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하면 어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 진짜 어 저는 좀 이해가 많이 안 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이게 어떻게 비씨값이 일이 안 나오는지, 어떠한 근거로 비씨값을 산출하는지 정부에서 좀 공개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상식적으로 서울 직결 철도 하나 없는데, 음? 고민들이, 아, 그, 그 주민들이 이렇게까지 고생하고 하는데 사업성이 안 나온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사실? 예. 이게 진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어, 진짜 화만 나는 것 같아요. 뭐, 여튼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오 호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왜냐하면 이제 작년에 이태원 사태가 있었죠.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어, 이태원 사태 이후로 이제 압사 사고에 대한 그런 사회적인 경각심도 많이 커졌고, 또 이제 정부에서도 많이 예의주시하는 것도 있고, 언론에서조차도 어, 김포 골드라인이나 계양역에 뭐 이대로 방치하게 되면 제이의 그 이태원 사태가 발생할 거다. 요런 이제 우려의 내용들이 많이 그 다뤄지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정부에서 말하는 지역 균등 발전, 그 다음에 뭐 사 차 철도망 구축 계획 당시에 이제 주민들이, 김포검단 주민들이 엄청나게 반발을 했죠. 아마 정부에서 깜짝 놀랐을 건데, 어, 그런 이제 반발들을, 반발들과 함께 뭐 최근에 또 인구가 가장 많이 유입됐던 지역이 이제 김포나 아니면 이제 검단신도시 이쪽으로 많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어, 정치적으로 보더라도 사실 이제 그냥 오 호선 카드를 무산, 어, 오 호선을 그냥 무산시키기에는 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주민분들도 좀 그만 싸우시고, 음, 내 집 앞에서 조금 가깝고 멀고 이런 거 가지고 싸우지 마시고 오 호선 이제 들어오는 거 확정 같이 이제 노력하시고 예타면제 같이 힘실어가지고 노력하시고, 어, 그래서 뭐 어쨌든 정부가 깔아준다는데 깔아준다는 건 좀 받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뭐 어쨌든 검단신도시 서울 직결 철도 하나 없다 이런 거 보다야 그래도 오 호선이라도 확정되면 좋은 거니까, 어, 이렇게 해서 좀 힘을 좀 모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십이월 그 연말에는, 어, 뭐 이제 그 더 이상 delay 돼서 내년 총선까지 넘어가거나 아니면 최악의 경우 좀 또 무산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불상사는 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 둥이 아빠 오늘, 어, 영상은, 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오늘 둥이 아빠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어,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